해먹 위에 올라가는 동작을 배워보실 건데요.
네.
해먹 위에 처음 올라가 보시죠.
네.
어, 일단 해먹 위에 올라가시면 발바닥이 너무너무 시원해요. 특히 은세 씨 같은 경우는 오래 서 있다 보니까 발에 부종이 또 많으실 거예요. 이런 그런 부어있는 발바닥이랑 뭉쳐있는 근육들 풀어줄 수 있는 해먹에 올라가기 자세 같이 진행해 볼까요? 해먹 뒤쪽으로 오셔서 올라가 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부들부들 올라오셔서 발바닥의 느낌 좀 느껴볼게요.
오! 엄청 시작돼요.
자극이 오세요.
네.
그죠. 발바닥에는 많은 신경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혈액이 순환되는 느낌 느껴지실 거예요. 살짝 기다려주셨다가 은세 씨, 이, 이 정도면 중심 너무 잘 잡는 편이거든요. 저희 한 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발 앞으로 꺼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걸어주기. 잘하셨어요. 왼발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걸어주기. 그렇죠. 이제 살짝 다리를 벌려볼 거예요. 팔에 힘을 주면서 하나, 둘, 셋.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볼까요? 잘하셨어요. 이제 뒤꿈치를 쏙 집어넣고 오른발 뒤꿈치 쏙 집어넣고 왼발도 쏙. 그리고 스르르르르 모아주실 거예요. 자, 자극이 오시나요?
어, 네. 종아리 엄청 시원해요.
그죠? 둘. 기다려주셨다가 셋. 이 정도면 너무 잘 참으시는 거여서 무릎 한번 구부려 볼게요. 무릎 구부리면서 엉덩이 낮춰보기. 원래 여기서는 곡소리가 좀 많이 나요.
아!
둘.
<laughs> 지금이에요. <laughs> 어, 정강이.
맞죠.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하거든요. 심장에서 펌프질 <laughs> 버티실 수가 <laughs> 설명을 들을 수 없는 상태인데요. 너무 아프면 살짝 올라오셔도 돼요. 저는 설명 계속 이어, 이어가 볼게요. 심장에서 펌프질 되는 혈액이 손끝 발끝으로 퍼지잖아요. 그러면 다시 올라오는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다시 혈액이 심장으로 펌프질되는 그런 자극이 없어서 계속 여기 정체되어 있어요. 지금 종아리를 뿡 눌러줬다가 풀어주면서 다시금 심장으로 끌어올리게 혈액을 올려주는 효과 있으시고요. 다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무릎 구부리면서 내려왔어요.
근데 종아리보다 지금 정강이 쪽이 엄청 아픈데요?
맞아요. 그 주변도 뼈 주변에 붙어있는 그런 근육들도 저희들이 계속 움직임을 주지 않고 늘려주지 않으면 굳게 되거든요. 음. 그리고 근육끼리도 협착이 와요. 늘러붙어 있는 근육들의 탄력을 주실 거고요. 이제 오른 팔꿈치 앞으로 꺼내서 손바닥을 하늘을 향하게 잡는 건 리버스 그립이라고 해요. 왼 팔꿈치도 앞으로 꺼내서 손바닥 하늘 향하게 리버스 그립. 자, 이제 심호흡을 해볼게요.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랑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내려볼까요? 팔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 어깨는 낮추고 목 길게 뽑아볼까요? 둘. 그렇죠. 지금까지는 우아해요. 이제 허리에 힘을 주시면서 무릎 발끝 뒤로 보내볼게요. 둘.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힘들어요.
셋. 내쉬면서 무릎 구부려 엉덩이 쏙쏙 집어넣고 기다려보기. 자, 팔꿈치 앞으로 꺼내서 기다렸어요. 자, 이번에는 무릎을 배꼽 앞으로 꺼내볼게요. 하나, 둘, 셋. 무릎을 배꼽 앞쪽으로 뻗어서, 그렇죠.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 오리 엉덩이.
이거 또 틀린 그림인데요?
그리고 어, <laughs> 틀린 그림 찾아볼까요?
<laughs>
어깨 뒤쪽에 해먹이 위치할 수 있게 오셔야 되는데 은세 씨는 팔꿈치에 있어요. 자, 어깨를 쑥쑥 앞으로 꺼내서, 그렇죠. 어깨 뒤쪽에 해먹 두고 오른팔, 왼팔 뻗어볼게요. 둘. 자, 지금은 아까랑 다르게 어디에도 자극이 오죠?
어, 지금 종아리 쪽이랑요.
네.
발목 앞쪽이요.
그렇죠. 발목 앞쪽 그리고 무릎 뒤쪽까지도 자극이 느껴져요.
네.
다리 뒤에 뭉쳐있는 긴장 풀어주시면서 늘려주고 이제 올라와 볼게요. 위에 있는 해먹 잡고 팔꿈치 천천히 꺼내요. 뒤쪽으로 한 손, 한 손 꺼내요. 자, 이 동작에서 가장 재밌는 자세 들어가실 건데요. 두 다리 바깥쪽으로 스트레칭 해주기. 자, 은세 씨 팔의 근력을 확인해 볼 거예요. 얼굴 옆에 해먹 단단하게 잡고 하나, 둘, 셋, 다리를 폴짝 하고 옆으로 뛰어봐요. 그렇죠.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처음에는 세 번에 거쳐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점프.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해서 백팔십 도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최선입니다.
아, 다시 한 번 더 폴짝폴짝 뛰어볼게요.
<laughs>
한 번 더 같이 해야지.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점프!
잠시만요. <laughs>
<laughs> 팔에 힘, 복부 힘 필요해요. 배 힘 주시면서 다리 가져오기. 하나, 둘, 셋. 사선 앞으로 껑충. 그래도 아까보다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더. 무릎 쪽으로 해먹을 수 있게.
저 어디까지 올라가요? <laughs> 천장에 머리가 닿을 것 같아요.
<laughs> 다리를 벌리면 돼요. 다리 벌리면서 하나, 둘, 셋. 점프!
그냥 천장에 머리가 닿을 것 같아서 약간 핑계를 대볼게요. <laughs>
네, 원래 여기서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이 있는데요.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오른 무릎 구부리고, 그렇죠.
오,
얼추 맞아지고 있어요. 자, 골반이 오른쪽을 바라볼 수 있게 틀어서 이제 중심이 잡히면 양손을 떼셔도 괜찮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무서우시면 떼지 마세요. 그렇죠. 반대쪽으로도 왼무릎 구부리고, 네.
다시 지금 해먹이 <laughs> 지난번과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laughs> 네. 해먹에 제압당하고 있는.
네.
네. 자, 그렇다면 다시 빼주는 자세 해볼 건데요. 양쪽 해먹 잡고 팔에 힘을 주되 다리는 그냥 스르르르 내려볼 거예요. 그렇죠. 이게 안 되시면 무릎을 바깥쪽으로 구부려봐요.
지금 된 것 같아요. <laughs> 많이 감싸긴 했지만 약간 지금 저 붙이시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다시 발목에 해먹 감싸주는 동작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꺼내봐요.
무릎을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슉! 그렇죠. 그리고 뒤꿈치 짚어요. 반대쪽도 무릎을 쑥 빼고 뒤꿈치 짚어줘요. 기본 자세. 네. 손에 힘 좀 풀어볼까요? 네. 벌써 힘 다 빼신 거 아니죠?
됐어요.
다 뺐어요.
<laughs>
셋. 세상에, 원래 여기서 다리 벌리고 변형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많은데 여기까지만 할까요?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
한 번만 더 우아하게 보여드려 볼까요?
네.
자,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나, 둘, 셋. 힘 있으시면 한 번에 펼쳐서 무릎 주변에 해먹을 걸치면 무릎이 정말 시원해요. 그리고 전사 자세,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측면 바라보시면서 늘려주기. 자, 그 다음에 내려오실 때 팔에 힘을 주면서 쏙쏙쏙 뒤꿈치 짚어주기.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더 어려운 단계가 남아있기 때문에 돌아가 볼게요. 이제 발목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짚어주시고요. 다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짚어주실게요. 손에 힘 좀 있으세요?
아니요.
그럼 잠깐 앉았다가 다시 올라올까요?
네.
네. 이제 앉아주실 때는 두 무릎 앞으로 펼쳐서 엉덩이 밑에 주름진 부위에 해먹이 올 수 있게 앉아주시면 돼요.